나눠드린 거의 두 번째입니다. 중소기업인데 이건 차라리 절 좀 봐주시죠. 자, 우리가 접대비 한도 계산을 할 때 여러분, 접대비 한도 계산을 할 때 원래 법인세법에는요, 기본 한도가 1200만 원이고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 중소기업은 1800이라고 돼 있어요. 한도가. 그런데 조세특례제한법 이 법에는 중소기업이 2400이라는 조문이 있어서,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건 법부터 잘못된 겁니다. 법부터. 어떻게 접대비 한도액을 하는데 이 법은 1800인데 똑같은 나라에서 조특법이라는 법은 2400이냐. 그러니까 얼마나 재밌어요. 물론 이와도 궁금하니까 저도 궁금했지만 물어보니까, 그죠? 이 법을 만드는 사람들, 여기 보면 기획재정부라는 건 기획재정부 세제실에서 만드는 거예요. 법인세법, 국세청보다 위에 세법을 만드는 분들이 낸 유권해석이죠. 그래서 이거는 뭐다? 자, 당연히 조세특례제한법이 적용되니까 중소기업의 접대비 기본 한도는 2400이에요. 그러니까 1800을 무시하고요. 그럼 이제 이런 논리가 생겼어요. 법에는 1800인데 오히려 조특법에서 2400이면 600만 원의 한도를 늘려준 거다. 조세 혜택이다. 그럼 요거를 최저한세에 걸어야 된다. 최저한세의 대상이다라고 해석을 한 게 이 유권 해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접대비 한도액 할 때는 중소기업은 2400이고요. 만약에 요러면 요 600만 원만큼은 요 중소기업이 최저한세를 할 때 최저한세가 과세표준에다가 뭐뭐뭐를 더하는 건데 여기다가 중소기업이 7%거든요. 근데 그럴 때 요 600만 원을 더하라는 게 기재부 해석인데 조심해요. 요렇게 써드리고 보내드렸는데 여러분 2018년 12월 24일 날 법인세법과 조특법이 개정됐습니다. 12월 24일 날 개정이 됐습니다. 12월 24일 개정이 되면서 여러분 뭐요? 조세특례제한법에 있던 2400 이 조문이 아예 없어지고 법인세법의 이쪽에 2400으로 되고, 중요하죠? 뭐예요? 소급 적용. 2018년부터 소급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최저한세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유권 해석은 틀린 거죠. 법이 개정되면서 이 유권 해석의 의미가 없어진 거예요. 그렇죠? 원래 기재부는 최저한세를 과세합시다 그랬는데 2018년에 법을 바꿔서 2018년부터 이건 소급 적용입니다. 소급 적용이라 2400이고 이제 법인세법에 가 있어요. 조특세법이 없고 최저한세에 해당하지 않아요. 정말 조심해 주세요. 최저한세 안 걸려요. 여러분 요거 개정된 얘기입니다. 여러분 기다리시면 좀 있으면 또 2019년 적용 법인세 관련 세법이 메일로도 가고 동영상도 올라갈 겁니다. 다만 시행규칙이 나와야 되니까 한 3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강의 마감하죠.